Say 호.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래시계 마지막 공연을 지금 방 마친 박태수 역할의 민우혁입니다.
네. 따뜻했던 오월의 봄날 시작했던 뮤지컬 모래시계가 어느덧 무거운, 무더운 팔월에 이렇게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삼월부터 연습을 시작해서 어느새 모래시계를 보내야 하는 순간까지 오니 기분이 참 묘하네요. 저를 비롯하여 오늘 마지막 모래시계 무대를 어, 보여드린 배우분들과 함께 아주 짧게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어, 그럼 오늘 마지막 무대를 보여드린 영진 역의 송문선 배우의 마지막 소감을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진의 송문선입니다. 어, 좀 굉장히 쑥스러워가지고 제가 말을 잘 못할까봐 참으로 걱정이 되는데요. 일단 이렇게 이곳에 저희 모래시계를 보러 찾아와 주신 관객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개인적으로 이 공연이 저한테는 되게 한 해 한 해 소중하고 행복했거든요. 왜냐면 이렇게 좋은 배우분들과 그리고 창작진분들, 스태프분들 정말 단 한 분도 빠짐없이 너무나 따뜻한 마음을 가지신 좋은 분들이셔서 앞으로 이보다 더 좋은 분들을 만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저에게는 되게 감사한 인연이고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어, 영진이라는 매력 있는 역할을 맡게 돼서 참으로 영광이었고요. 저희 내일까지 아무도 다치지 않고 끝까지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응원 부탁드리고 그동안 너무 행복했고요. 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으로 윤 회장 역할의 배우님 어디 계시죠? 아, 거기 계시는군요. 제가 마이크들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윤회장 역할의 황만익입니다. 네, 뭐 마지막이 아니고요. 내일도 있으니까요. 네, 아직 모래알이 조금 남아 있습니다. 네, 그게 다 떨어져야지 이제 마지막이니까 내일까지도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 또 같이 함께 고생한 우리 함께한 동료 배우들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또 함께한 스태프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내일까지 다 떨어지면요. 모래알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뒤집으시면 다시 공연 올라옵니다. 네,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이크 넘기겠습니다.
아, 너무 곤란해졌네요. 이거 제가 하려고 그랬거든요. 아, 다시 소감을 생각해 볼게요. 자, 다음으로 저희 학교 동창이자 제 친구 종도역의 이율 배우 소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모래시계를 참여하게 돼서 영광이었고 행복했습니다. 어, 늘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자, 다음으로 저의 오랜 친구인 혜린 역의 나하나 배우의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아, 어, 예, 예, 죄송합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어, 저 혜린 역의 나하나입니다. 어, 일단 모래시계 한 해 안에 진짜 재밌었고 <laughs> 아, 쑥스러워, <laughs> 쑥스러워가지고.
왜 절 보고 얘기하세요? 앞에, 앞에 보고.
아, 그리고 우리 앙상블 언니, 오빠, 동생, 친구들 너무 매회 매회 함께 해줘서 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어, 그리고 꼭 막공 때 얘기해야지라고 생각했던 게 있어요. 저희 여기 팔로우 잡아주시는 조명 선생님들 <laughs> 여기서 너무 이렇게 막 수동으로 막 이런 거 얘기해야 되나?
위에 계세요, 지금.
<laughs> 네, 위에서 매회 <laughs> 잡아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꼭 얘기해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너무 감사하고 음향 선생님들, 스태프분들 너무 다 진짜로 고생하셨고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위에서 저희를 보면서. 네.
어, 태수랑 우석이랑 이렇게 이런 이야기를 연기해 볼 수 있어서 진짜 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저의 친구인 그 뭘 잘못 먹어가지고 노안이 왔던 그 우석 역할의 최재웅 배우의 소감 들어보겠습니다. 그 전에 그 뭘 드셨죠? 뭘 잘못?
아이, 시끄럽고. <laughs> 네, 어, 감사합니다. 우석역의 최재웅입니다. 네, 예. 모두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봄에 시작해서 이제 한여름에 끝났는데 진짜 어, 하나 말대로 요즘 밑에도 우리 오케 분들이 굉장히 더운 날씨에 예, 땀 뻘뻘 흘리면서 연주하고 계신데 너무 감사드리고 모든 스태프분들 감사드립니다. 아, 정말 예, 저도 즐거웠고요. 어, 중간에 잠깐 일주일 멈췄었는데 너무 아쉽고 잘 어쨌든 끝까지 잘 마무리할 수 있어서 참 다행입니다. 예. 감사드리고 우리 모래시계 팀은 정말 예술이에요. 예술이고 되게 아트예요. 아트. 되게 예술은 아트죠. <laughs> 농담이고 어쨌든 저는 이제 각별히 뭐 애정이 있는 작품인데 이렇게 무사하게 잘 끝나게 돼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이 코로나 시국에 와주신 여러분들, 관객 여러분께 대단히 감사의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저의 소감을 아주 짧게 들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머릿속으로 다 준비를 해왔는데 이 선배님들이 다 이렇게 먼저 하셔가지고, 아무튼 우리 이 모래알 여러분들 정말 <laughs> 사랑합니다. 너무너무 좋았고요. 어, 사실 모래시계라는 그 작품을 선택하기 전에 굉장히 수많은 고민을 했어요. 어, 수많은 고민을 했었는데 저를 확신으로 설득시켜주신 인사이트 제작사에게 정말 깊은 감사드리고, 안 보이는 곳에서도 저희, 제가 땀이 엄청 많거든요. 지금 한여름에 이렇게 가죽 자켓 입고 있잖아요. 음향팀, 의상팀, 뭐 분장팀 할 거 없이 제 땀 닦아주느라고 고생하신 어, 스태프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싶고, 하, 정말 이 모래시계라는 작품 자체가 저에게도 엄청난 의미가 있었고 매회 정말 매 순간 모든 순간 너무 행복했고 특별했고 기적 같았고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사랑했던 것 같습니다. 아, 아까 그 황만익 선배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모래시계를 뒤집어 주셔서 다시 꼭, 어, 더 훨씬 더 좋아지는 공연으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어, 민우혁, 최재웅, 나하나, 송문선, 이율, 황만익 모래시계를 찾아주신 여러분, 사랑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